이 가방은 이번에 새로 나온 럭비 룩앳미 와플백입니다. 와플 무늬 뜨는 방법을 익혀두신다면 이런 가방도 완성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만들어본 카드 지갑인데요. 이 카드 지갑을 만들면서 익혀볼게요. 먼저 시작코를 사슬코로 만들어주는데 삼의 배수로 만들어줍니다. 스물한 개 코를 만들었는데요. 와플 무늬는 세 코가 하나의 무늬예요. 저는 여섯 개의 무늬를 만들고 싶은데 양 끝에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세 코를 더했어요. 그래서 삼의 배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였고요. 여기에 이어서 사슬 세 개로 기둥사슬 만들어주고 한 코 건넌 코에 한길긴뜨기는 기둥사슬도 코 하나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 코를 건넜어요. 자, 이렇게 두 개의 코가 만들어졌는데요. 총 스물한 개의 코가 나오는지 끝까지 한번 떠볼게요. 뜰 때는 콧등 코에 주어줍니다. 사슬코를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 이 코산, 콧등, 코산이라고도 하는데요. 여기에 주어서 뜨는 거예요. 한길긴뜨기니까 바늘에 실 한번 감고 콧등 코에 마지막 남은 한 코까지 떴습니다. 지금 스물한 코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. 다음 단으로 넘어갈 땐 기둥사슬 세 개 만들어주고 편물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. 여기에서 다시 어, 이제부터 앞걸어뜨기를 시작할 건데요. 바로 들어가요. 원래 한길긴뜨기를 할 땐 이 위에 있는 사슬머리에 이렇게 V자 사슬머리에 바늘을 집어넣게 되는데 앞걸어뜨기는 이 기둥의 뒤쪽에 또 바늘을 넣고 여기서 한길긴뜨기를 해요. 와플 무늬는 총 두 단이 한 개의 무늬를 이루는데요. 그 일 단은 앞걸어뜨기, 한길긴뜨기, 한길긴뜨기, 이게 하나의 무늬예요. 그래서 이어서 다시 앞걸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두 개. 마지막 무늬뜨기입니다. 앞걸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두 개. 이렇게 하면 지금 두 개의 코가 남아있잖아요. 기둥사슬하고 한길긴뜨기 하나가 남아있는데 이 끝부분에서도 기둥사슬하고 앞걸어뜨기가 하나 있었기 때문에 이걸 맞춰주기 위해서 코를 추가했던 거예요. 마지막에도 한길긴 앞걸어뜨기 하나 해주고 이 기둥사슬의 세 번째 사슬머리에다가 한길긴뜨기 마저 해줍니다. 일 단이 완성된 모습이고요. 뒤집어서 이 단을 떠볼게요. 기둥사슬 세 개 만들고 편물 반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. 어, 이쪽이 앞면인데 앞면에서 앞걸어뜨기를 한 부분은 계속 앞걸어뜨기가 나와줘야 돼요. 그래서 뒤집은 면은 반대면이잖아요. 여기서 앞걸어뜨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뒤걸어뜨기, 앞걸어뜨기는 이 코 앞에서 이렇게 뜨는 건데 요 뒤에서 뒤걸어뜨기를 해줄 거예요.
이렇게. 그래서 이쪽 면에서는 뒤걸어뜨기를 했지만 돌려보면 사실 앞걸어뜨기를 한 거거든요. 대바늘에서 겉뜨기와 안뜨기가 반대면을 이루듯이 여기서도 앞걸어뜨기와 뒤걸어뜨기가 반대면을 이루는 거예요. 그리고 이 한길긴뜨기 했던 거는 여기에서 앞걸어뜨기를 해줍니다. 그럼 앞에서 봤을 때 여기는 뒤걸어뜨기를 한 것처럼 보이겠죠? 일단 무늬를 몇 개 더 떠볼게요. 요거에서는 뒤걸어뜨기 기법으로 해주고 한길긴뜨기는 앞걸어뜨기로 두 코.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 보이실까요? 이쪽은 앞으로 무늬가 볼록 나와 있고 이 뒤걸어뜨기 한쪽은 뒤로 들어가 있어요. 여기도 마지막 제일 처음에 앞걸어뜨기를 했었기 때문에 뒤로 넣어서 뒤걸어뜨기를 해주고 기둥사슬에서는 세 번째 사슬코에 한길긴뜨기 해주세요. 자, 이게 뒷면이고요. 앞면으로 돌리면 약간 올록볼록하게 보이는 편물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내가 원하는 높이만큼 이 앞걸어뜨기와 뒤걸어뜨기 했던 단을 쌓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쌓은 편물을 총 두 개 만들어서 이어붙이는 과정으로 저는 카드 지갑을 만들었습니다. 다음 단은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똑같이 기둥사슬 세 개 만들어 주신 다음에 편물 뒤집고 이제는 앞걸어뜨기에 앞걸어뜨기, 뒤걸어뜨기 한 거에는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앞걸어뜨기에 나와 있으니까 조금 더 뜨기가 쉬워요. 이렇게 앞걸어뜨기를 해주고 여기에는 이렇게 사슬머리 다시 잡아서 앞걸어뜨기에는 앞걸어뜨기로 뒤에 두 코는 사슬머리에 한길 긴뜨기 하기. 다시 세 코 기둥사슬 만들고 뒤집어서 쭉 안쪽면 떠주기. 이렇게 셋, 세 개 무늬가 나올 때까지 진행을 해볼게요. 마지막 단까지 다 떴어요. 뒤집어서 이 위를 마무리해 줄 거예요. 제일 마지막 단은 긴뜨기로 이랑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기둥사슬은 우선 두 개만 만들어주세요. 실 한번 감고 다음 코에 원래 일반적으로 뜰 때는 이렇게 봤을 때 V자 두 개에다가 다 거는데 이랑뜨기는 이 둘 중에 한쪽 입술에만 걸어줄 거예요. 저는 뒤쪽에 입술에다 걸어줄 거고요. 실 감아서 이 뒤쪽 반 입술에다가 긴뜨기 새 고리를 한꺼번에 빼줍니다. 감고 뒤쪽에 마지막 한 코와 사슬코에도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두 장을 다 완성하고 나면 이제 이 두 장을 붙여서 여기 삼 면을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 거예요. 당연히 안쪽 면이 맞닿게 붙여야 되겠죠? 겉면은 이렇게 앞걸어뜨기가 올라와 있는 부분이 겉면이고요. 뒤집었을 때 이렇게 고랑이 파여 있는 부분이 안쪽 면이에요. 안쪽 면끼리 닿게 붙이고 마지막 단까지 하면 이렇게 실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지갑이 맞닿는 가장 처음과 끝만 돗바늘을 이용해서 한번 감침질로 감아줄게요. 이렇게 첫 코와 첫 코를 한 두어 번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은 실이 지갑의 옆쪽으로 오게끔 잘 놔주시고요. 이렇게 감침질하고 난 이후에는 빼뜨기로 한 코 한 코씩 붙여주겠습니다. 끌어올려서 다음 코에 넣고 빼뜨기로 연결, 다음 코에 넣고 이렇게 한길긴뜨기와 사슬코에 각각 바늘을 넣어서 이 끝에는 짧은뜨기 두 개를 넣어줄게요. 끝 모서리에 짧은뜨기로 하나, 둘, 마지막 하나, 셋. 지금 한쪽을 빼뜨기로 이어붙인 모습이에요. 두 장이 잘 붙었죠? V자 모양이 보일 거예요. 이 실이 조금 구분하기 어렵지만 이렇게 V자 모양의 바늘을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 또 끝까지 왔는데요. 코너에서 코너로 짧은뜨기 세 개를 먼저 해줄게요. 두 개, 마지막 남은 이 한쪽도 아까 했던 요 왼쪽과 같이 쭉 빼뜨기로 연결하겠습니다. 여기 마지막 끝과 끝도 자, 다 붙었어요. 여기까지 붙였으면 남은 실은 잘라서 실 정리를 해줄게요. 이렇게 남은 실 끝은 바늘에 이 끝부분까지 잘 붙을 수 있게 한 두 번 정도 감침질하듯이 감아서 마지막에는 이 안쪽에서 정리해줄게요. 풀 카드 지갑입니다. 딱 카드 한 장 들어가서 이렇게 꽉 맞는 크기라 빠질 걱정이 없어요.